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용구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아무리 힘든 시간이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이 김소월의 그 시죠. 이게 여기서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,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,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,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, 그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세 줄 16칸 판본체로 써보려고 합니다. 판본체 원필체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접는 것은 항상 그 전에 강의했던 거 참조해 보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. 세 줄 16칸입니다.
엄마야 누나야 강변살, 여러분 잘 아는 그런, 이걸 동요라고 그러나요? 뭐 어려서부터 많이 불렀던 노래죠. 오늘은 여러분 이게 원필체, 그죠? 우리가 원필 방필 그랬는데요. 제가 그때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점을 찍으면요, 이 점을 찍으면 계속 이런 식으로 여러분 점을 찍으시면 되는 겁니다. 예. 원필체로 한번 여러분 써봤습니다. 이 글씨 쓰는 게 이렇게 항상 말씀드려 쉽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또 이게 자꾸 쓰면 느는 건 글씨밖에 없습니다. 수다가 있는 뭐 서예교실이니까 또 조금 한마디 하면요. 어느 애가 맨날 학교에서 꼴찌만 해요. 꼴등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. 너 꼴찌만 면하면, 이번 시험에서 꼴찌만 면하면 엄마가 뭐든지 다 해줄게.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내 소원을 들어줄게 그랬어요. 그랬더니 애가 아주 의기양양하게 <laughs> 그 대신 조건이 있어. 그러니까 엄마 1학년이니까 엄마가 무슨 조건이야? 이제 너 이번에 이 꼴등을 못 면하면은 엄마하고 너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어. 넌 내 아들도 아니야. 이제 이런 식으로 심하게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시험을 애가 그냥 열심히 보고 이제 나중에 결과가 나와서 이제 나왔겠죠. 그래서 이제 아이가 집에 왔는데 엄마가 물어봤어요. 야, 너 몇 등 했어? <laughs> 너 오늘 몇 등 했니? 그러니까 그 아이가 엄마한테 뭐라 그랬겠어요? 아줌마 누구세요? <laughs> 왜냐하면 자기하고 상관없다는 게 꼴찌했지 뭐. 자기가 상관없다고 넌 내 아들도 아니라 그랬으니까 아줌마 누구냐고. 여러분, 이거 재밌는 얘기인데요. 이 어려운 시기에는 가족밖에 어디 또 있겠습니까? 그런 응? 꼴찌하는 그 아들이 있는 엄마가 얼마나 행복하겠어요. 사실 그죠? 행복할 거예요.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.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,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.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. 그죠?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. 예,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 온 가족 여러분 아름다운 행복한 그런 삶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